충남 떡방앗간에서 블랙 미숫가루, 이게 17곡인가? 19곡. 이게 지금 3분의 1 정도 남아가지고요. 우리 집 남편을 아침마다 식사를 대신 요걸로 하고 있어요. 요거에다 꿀 타가지고, 그래서 지금 반 정도도 안 남았는데 주문했습니다. 이게 국내산이고요. 요거를 지금 몇 년 전부터 계속 이걸 먹고 있으니까, 글쎄 이게 고소하고 제가 끝마짐에 꿀을 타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 한 모금 먹어보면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든든하고, 식사 오히려 이렇게 먹는 것보다 요게 식사 대용으로 먹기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서 항상 충남 떡방앗간에서 주문을 한답니다. 이렇게 뭐 기리가루하고 참깨 서비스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잘 먹겠습니다.